번호가 안 되니까 얼굴 보기도 힘들어요.
어.
오월달에 처음 됐어, 올때. 내일은 또 안 됐어. 가야 돼.
아, 그래.
아, 형님도 다 그럴 거예요. 안 돼갖고.
응.
못 와.
아, 그렇죠, 지금.
아, 칠월달이면 한 이천 명대로 뽑을 것 같은데. 아유.
아, 이천사백 명 돼야 그나마 낫지.
둘이 하다 보니까 하나 되고 하나 안 되면 못 오고.
예.
<laughs>
그러네요. 진짜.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할 게 없어요. 그냥 저거 해보고 저것도 해보는데 그냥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돈만 들어가. 뭐 할 만한 걸 물어보잖아요. 그래서 뭘 해야 돼요? 시카고는 나 한 번도 안 해봤어.
시카고 돈 많이 들어가요. 하여간 돈 안 들어가는 게 없다마는.
왜 돈 안 들어가는 거예요? 저, 저거, 저거, 저, 저거, 어디 들어가요?
저건 이제 안 합니다, 저는. 저는 딱, 저는 딱 십만 원 정도, 이십만 원 정도 하지.
나 안 해요, 이제 안 가.
그 이상.
응, 안, 안 해, 거기 이제. 어이구.
그리고 나오는 것도 없고.
아니, 나오는 거 봤는데도, 응.
예. 예.
내가 안 맞으니까 소용없어요. 보긴 봤어요.
그러니까.
사백, 사백십만 원인가 맞는 것도 봤어요. 십 곱하기 해갖고 봤는데,
아,
아, 재미없어. 나 지금 온 지 몇 시간, 저, 일하고 오후에 왔어요.
예.
오전에 일하고 오후에 왔는데, 한 이백 들어갔어요.
저도, 저도 여덟 시에 왔습니다.
이백 들어갔다니까요. 그리 와가지고, 이런.
뭐, 뭐 하셨는데요?
뭐, 저거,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. 야, 저, 책을 해보니까 엄청 들어가더라고요.
예. 그러니까 책을
나오지도 않고.
계속 두드리면 진짜 장난 아니게 들어갑니다.
응.
책이나 시카고나 뭐 마찬가지입니다.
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. 뭘 찾아야 되는데 찾지는 못하고 그러네.
아.